네, 이 제품은 전자캐미 311 배터리 충전기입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얘는 3.0 나왔고요. 예, 한 3시간 정도 충전하고 있는데요. 캐미의 불빛은 하나는 조금 어두워지고요. 하나는 그대로 밝게 나. 네, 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자, 오늘은 전자캐미 배터리 충전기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튼 전자캐미가 밝고 좋은데 중요한 건 배터리 값이 만만치가 않죠. 그래서 어떤 제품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 중에 제 JL프라는 이 제품을 구매를 하였고요. 충전과 볼트를 확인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한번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CR과 BR 배터리가 있다는데요. 좌측이 CR이고 우측이 BR이라고 합니다. 이래저래 인터넷을 보면 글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 부분은 참고를 하시고, 제가 사용하는 충전기는 좌측 CR 전용 충전기입니다. 네, 이 제품은 전자캐미 311 배터리 충전기입니다. 자, 저희 아파트 옆라인 조사님과 하나씩 해보기로 했는데요. 자, 일단은 하나 가지고 와서 테스트를 해보고 3개월 무상 AS라고 하니까 나름 자신은 있나 봅니다. 자, 잘 되는지 어떤지 한번 테스트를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캐미 충전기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캐미집을 가져왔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이런 형태의 캐미집을 사용을 하는데요. 네, 플라스틱으로 된 게 상당히 편리하고 좋지만 또 안에 이슬이 맺히거나 결로가 생길 경우가 또 발생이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좀 물하고 상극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형태의 캐미집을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대신에 이제 이런 형태의 캐미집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더 벌어지지 말라고 본드로 찍어 놨는데 방법이 없어요. 테이프로 감아서 써야 되는데, 어떤 테이프를 쓸까 하다가 어마무식한 청테이프를 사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자, 혹시 불량이 나면 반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넣어두고요. 그리고 그리고 지금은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 뚜껑을 닫아야 얘네가 눌려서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간이 9시 7분인데요. 1시간 충전해 보고 그리고 어떤 정도의 충전이 됐는지 거의 2.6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자, 1시간 동안 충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시 20분입니다. 1시간 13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아까 봤을 때 대략 2.6이었는데 자, 4개 정도 충전이 됐고 4개 정도가 충전이 안 됐습니다. 그러면 제일 밝은 걸로 꽂아 보겠습니다. 지금 얘가 2.67짜리, 2.67짜리가 이 정도. 그리고 아까 3.25인가요? 네, 3.25짜리가 이 정도. 자, 확연한 불의 밝기 차이가 납니다. 네, 지금 화면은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네요. 자, 이 뚜껑을 덮어야 배터리 끝을 눌러줘서 충전이 잘 된다고 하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과연 이게 어느 정도 눌러줄지는 약간의 미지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 봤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캐미 위쪽을 매직으로 점을 찍어줬습니다. 그래서 점을 찍고 나면 이렇게 위치가 표시가 되죠. 이 자리를 보강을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이 종이 반창고인데요. <clears throat> 얘네들이 여러모로 효율성이 좋습니다. 이 종이 반창고로 보강을 하고 다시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종이 반창고를 3겹을 발랐습니다. 아무래도 닫히는 느낌이 조금 짱짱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충전을 해 보고요. 그리고 물론 제가 쓰는 배터리가 CR인지 BR인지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저는 지금 이 배터리를 쓰는데요. 여기 보면 CR로 표기된 것도 있고 안 돼 있는 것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뒷면을 봐도 그냥 리튬 배터리라고 써 있고, CR인지 BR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회사 제품이 다 CR이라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다 CR인지 아닌지. 그냥 저는 이 제품만 사용을 하는데요. 지금 다시 충전을 하고 있으니까 충전을 다 해보고, 지금 시각이 10시 반입니다. 1시간 정도 더 충전을 해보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1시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4.02짜리는 어우, 눈이 부실 정도로 밝습니다.
이건 정확하게 3V 찍히는데요. 예, 조금 어둡고요. 이건 2.95. 얘도 예, 그래도 상당히 밝습니다. 그렇다면 얘는 2.87 나오는데요. 예, 2.87도 쓸만합니다. 자, 지금부터 지금까지 요거는 이제 아직 개봉을 안 한 배터리 5개입니다. 과연 어느 정도의 전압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3에서 3.4 거의 일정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새거에 관해서는요. 네, 금방 충전한 두 개, 하나는 3.0 나오고 하나는 4.0이 나옵니다. 자, 밤새 한번 켜 놓으면 지금 시간이 봤을 때 확실히 3.0과 4.0의 빛 밝기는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차이가 나는데, 자, 이게 밤새 이쪽이 4.0, 이쪽이 3.0입니다. 자, 이렇게 두고 하룻밤 낚시가 가능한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3시간 정도 충전하고 있는데요. 캐미의 불빛은 하나는 조금 어두워지고요. 하나는 그대로 밝게 나오고 있습니다.
없으실 때 전화했는데 뒤통수 치고 떠나 요즘 없다고 전혀.
자, 또 시간이 더 지나면 어떻게 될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12시간 충전을 했습니다. 과연 얼마나 충전이 됐을지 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대부분 2.8 수준에 되고 하나만 됐네요. 일단은 뭐 참 알 수가 없고요. 이거는 다음에 한번 전용 CR이라고 적혀 있는 걸 구매를 해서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꽂아놨던 캐미는 하나는 밝고 하나는 거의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자, 밝은 걸 확인을 해볼게요. 얘는 2.12, 얘는 2.0 그렇게 되네요. 약간의 차이인데 빛 밝기가 상당히 틀립니다. 자, 그러면 또 얘네들 충전해 보겠습니다. 자, 2.6, 뭐 2.8 그 정도밖에 충전이 안 되는데요. 이게 뭐가 문제인지 불은 상당히 밝게 들어옵니다. 충전이 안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 네? 충전이 안 되는 건 아닌데 볼트가 똑바로 안 나온다? 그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잘 돼서 잘 사용하면 좋은 건데 2.5 나오는데요. 불은 밝게 나옵니다. 얘는 또 2.9 나오네요. 아까 2.8, 2.8, 2.9. 조금 넣었다 뺐다 하는 것이 그렇게 정교하지가 않습니다.
자, 충전이 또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만 3V가 넘고요. 5개가 2.92가 나왔고 나머지는 뭐 충전이 안 되는 건 아닌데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썩 잘 된다고 보기에는 애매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총 12개를 테스트 해봤는데요. 3V가 넘게 나오는 게 4개, 2.92가 6개 나왔고요. 나머지 2개. 물론 이제 배터리의 불량일 수도 있고 여러가지 문제일 수도 있는데 글쎄요, 그렇게 충전이 잘 된다고는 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1시간가량 다시 재충전을 해봤는데요. 네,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잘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빨리 되는 게 있고 늦게 되는 게 있고 그런가 봅니다. 좀 난감하긴 합니다. 한 회사 제품을 가지고 테스트를 하는데도 여튼 뭐 되긴 됩니다. 네, 한 이틀에 걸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결론은 그렇습니다. 첫 번째, 충전되어져 나와 있는 제품을 개봉했을 때 3.3에서 3.4V의 일정한 양으로 충전이 돼서 나오고요. 그리고 우리가 충전을 했을 때 제가 볼 때는 충전기에서 충전이 안 된다기보다는 배터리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는 3.45V 이상 나오는 게 있고요. 그리고 3V에서 3.1V, 거의 대부분은 2.9V에서 3V가 나오고요. 그리고 2.8V에서 2.85V 이상 충전이 안 되는 게 있고, 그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2.9V 같은 경우는 하룻밤 정도 쓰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물론 충전이 잘 되는 거는 이틀밤, 3일밤도 가능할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테스트 해본 건 BR이 아니고 CR이기 때문에 CR 배터리를 가지고 사용을 해 봤고요. 좀 더 사용을 해보고 좀 더 써봐야 정확한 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케미가 보통 한 개에 100원이라고 치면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 한 700원 정도 하는데요. 최소한 7번, 7회 정도 밤낚시를 해야 본전치기가 되는 거죠. 가성비가 맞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과연 몇 회나 충전이 되고 몇 회나 방전이 되는지는 계속 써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어느 정도 효율성이 있는지는 알려드리고, 일단은 충전 테스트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충전은 됩니다. 대신에 배터리에 따라서 편차가 좀 있다는 거, 그 점 생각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상 테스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